달군감자.
달고 간다.
누가 골랐어요, 이거?
간다.
마트에서 누가 골랐어요? 오늘 과자?
내가.
하율이가 골랐어? 이거 해보고 싶었어?
네.
그래, 해보자.
됐다.
이쑤시개가 없으니까 이거 꼬치로 해보자. 꼬지, 꼬지. 이거 요리할 때 쓰는 꼬지.
나 뚜뚜뚜.
열었어? 우와, 어떻게 생겼어? 우와, 많이 들어있네. 근데 이건 달고나가 아니고 감자칩이래, 감자칩. 과자로 만든 달고나래. 우리 하은이도 깔 수 있어?
맛있어. 맛있어. 맛있어.
까줘?
응.
알았어. 아, 우리 하은이도 열었어? 언니는 뭐부터 할 거예요?
이거.
우산? 우산? 우산 영어로 뭐였지?
안 보여.
Umbrella. 우리 하은이도. 옳지. 자, 언니 먼저 해봐. 우리 하은이도. 화이팅! 우와, 이렇게 점선이 있네. 점선을 콕콕콕콕 점선 따라서 누르는 거야.
나 탔다.
우리 하은이는 어떤 거 할 거야?
탔다.
별?
응.
알았어. 조금 가까이 해볼까, 이렇게? 응, 하은이 해봐. 옳지, 점을 콕콕콕. <laughs> 우리 하은이 하고 싶은 대로 해봐. 옳지. 해봐. 여기다 놓고 해. 위험해. 여기다. 옳지. 손 찌르니까 조심.
<laughs>
<laughs> 아, 아깝다. 먹어. 하은아, 이거 먹어. 먹어봐.
응. 많이 알았어.
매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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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안 매워?
응.
매콤한 맛이라고 써있는데?
응, 네.
맛있어요?
응.
하은이 맛있어?
응.
맛있으면 최고!
됐어.
우리 하율이 잘 돼가고 있어?
오, 아직까지는 안 깨졌네. 맛이 어때, 하율이는?
응.
맛있어?
응.
하은이 맛있어? 먹는 게 더 좋아? 띠로리. <laughs> 깨져버렸네. 다음은 뭘 해볼까?
또.
또 우산 할 거야? 우산 재도전?
자동.
도전!
엄마야.
매워? 이제 조금 매워? 엄마 물 줄게. 기다려.
나도.
하은이, 하율이도 물 줘?
응, 매워.
언니도 물 주세요. 먹고.
해요.
많이 매웠어?
응.
조금?
많이 많이.
많이 매웠어?
응.
엄마도 한번 먹어볼까? 많이는 아니고 살짝 매운데, 살짝? 하율이, 하은이가 먹기에 매웠어? 바꾸는 거야? 뭘로 하는 거야? 이번에?
네, 뭐. 못하다.
응? 깨졌어? <laughs> 깨졌다.
아따. 엉행은 여기가 성공하고 있는데.
언니는 성공할 수 있어?
아, 나 진짜!
우리 하율이는 네모. 네모는 영어로 뭐였지? 하율아, 네모는 영어로?
스컬러.
스퀘어. 안 깨졌어. 아직 살았어.
에헤, 차였게.
화이팅! 하율이. 하은이는 계속 먹기만 할 거야?
깨졌어.
깨졌어? 헉. 다시 하면 되지.
또 뭐 할까? 하율이는? <laughs> 하은아, 맛있어? 맵다며.
나 몰라. 뭐야? 와우!
와, 동그라미 하는 거야?
뭐야?
물 먹어. 우리 하은이 매우니까 물 먹어.
뭐야?
물 더 줘? 응, 더 줄게, 물. 우와! 아직은 안 깨졌어? 오, 아직 안 깨졌는데.
뭐 찾았어?
언니가 동그라미 하고 있대.
뭐? 안
<gasps> 와, 그게 뭐야?
노래네.
들어갔어? <laughs> 해봐, 언니도.
마마.
우와, 봐봐. 엄마 보여줘. <gasps> 아직도 안 깨졌네? 안 부서졌네? 하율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?
아다, 아다, 아다.
<gasps> 깨졌다!
아따,
하은아, 맵다면서 맛있어? 매운데 맛있어? 매콤한데 맛있어? 오, 하율이 언니 많이 했어, 지금. 과연 우리 하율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
아따, 아따.
헉!
와우!
오! 성공! 동그라미 영어로? 동그라미 영어로?
자,
<laughs> 서클 완성! 우리 하은이는 아직도 매워?
이제 네모.
물 먹자 또. 네모?
마야.